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14장 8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은 632면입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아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일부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인터넷을 통하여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존 맥스웰이 쓴 실패를 딛고 전진하라 하는 책 속에 어항 실험이 있어요. 이제 어항에 작은 물고기들이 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유리막 칸막이를 합니다. 이 큰 물고기들이 작은 물고기를 먹으려고 확 가다가 뭐에 부닥쳐요? 유리막에 부닥쳐가지고 아이쿠 아이쿠 그래요. 얼만큼 부닥친 다음 유리막대기를 제거했는데 아무도 그 선을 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뭐라고 하느냐면, 한 번 실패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미물도 그 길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한다. 그러나 스트롱맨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가만히 보면 한 사람이 피아노를 2층에 올리는 거예요. 어떻게 올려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계단도 아니고. 근데 가만히 유심히 보면 크레인이 옥상에 있어서 보이지 않는 끈으로 두 줄이 피아노를 묶어서 천천히 뭐 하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밑에서 벽에 닿지 않도록 뭐만 하면 돼요? 당겨주기만 하면 돼요. 이 말이 뭐냐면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 맡겨라. 그분이 끌어올리고 그분이 역사한다. 그럼 나는 밑에서 감사하면 된다. 오늘 본문이 뭐냐면 다윗이 오늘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이 뭐가 되었어요? 왕이 되었어요. 이제 왕이 됐잖아요. 그런데 호사다 말하고 왕이 되자마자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이거 얼마큼 쳐들어왔느냐? 자, 이제 보세요. 9절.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느바임 골짜기에 뭐 해버렸어요? 쳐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왕이 되자마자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오늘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내 등 뒤에서는 하나님이 계신 걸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쟁이 일어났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떡할까요? 군사를 동원하라. 아니면 군사를 정비하라. 뭐 나가서 전쟁하라 이럴 거예요. 근데 다윗은 자 이제 10절 가봐요. 해결책이 뭐냐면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자, 내가 블레셋 사람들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뭐하리라? 넘기리라. 먼저 하나님께 뭐예요? 여짜와 묻자와. 이 말이 뭐냐면 물어본다는 얘기는 나보다 능력 있고 나보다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 조언을 받는 것을 뭐 한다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목사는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법률적으로 모르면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몸이 아프면 의사에게 물어보잖아요. 몸이 왜 이런가요? 그것처럼 전능자 하나님 앞에 이 어려움을 물어 이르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음성이 뭐라고 하냐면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자, 여러분 기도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그냥 하나님 앞에 와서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건강 주세요, 물질 주세요, 자녀들 잘 되게 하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가요.
근데 누구의 음성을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하나님 음성을 듣지 않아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뭘 들어요? 음성을 들어요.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그럼 음성을 듣는 방법이 뭐냐? 우리는 자, 남들이 기도하는 기도 내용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찬송과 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통하여 음성을 듣고, 설교를 통하여 음성을 듣고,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꿈으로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다른 방법을 쓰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또 이제 올라갑니다. 11절 가봐요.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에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모함같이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므로 그것 이름을 뭐라고요? 바알브라심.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그들을 쪼개버렸다, 대적했다, 산산조각냈다, 바알브라심. 이 시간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아니면 개인 속에 환난이 있나요? 고통이 있나요? 문제가 있나요? 오늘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알브라심, 나를 괴롭히는 모든 질병을 산산조각 내버리고, 가난도 산산조각 내버리고, 마음의 평안을 찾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은혜, 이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는 야곱이 진태양난을 만나요. 가만히 있으면 외삼촌 라반이 군사를 데리고 야곱을 잡으러 와요. 강을 건너가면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그래요. 여기가 어디냐? 얍복나루예요. 그 얍복나루에서 그는 모든 걸 다 하기 전에 야곱이잖아요. 이게 잔깨로, 자, 형이 와서 한 떼를 치면 한 떼는 가지고 도망가리라 하고 짐승을 두 떼로 나눠놔요. 그러나 그 방법도 실패해요. 그러니 야곱은 이제 사람을 동원해서 형한테 보내요. 소문내라. 동생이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어서 왔는데 형을 위하여 많은 돈을 주려야 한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와서 뭐라 하냐면 당신이 이제 죽었다.
왜? 당신 형이 400명을 데리고 당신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다. 자, 생각도 안 되죠. 이것도 안 되죠. 그러니 야곱이 짐승을 정말 형을 위하여 많은 것을 띄워놔요. 아무리 줘도 형을 받지 않아요. 자, 이제 홀로 남았어요. 어디에서? 얍복나루에서. 그러면 얍복이 뭐냐? 오늘 이 자리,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가 얍복입니다. 그게 뭐냐? 모든 걸 다 내려놓다. 하나님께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밤이 맞도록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한두 뼈가 유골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주여 내게 복을 주옵소서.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으니 이스라엘이라 하라. 자, 이스라엘 이름을 가지고 환도뼈가 부러졌기 때문에 기어갔죠. 그러나 형이 와서 달려와 목을 안고 울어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이 자리가 얍복, 모든 걸 다 뭐하라? 내려놓아야 돼요. 건강도 내려놓고 자녀의 문제도 내려놓고 미래도 내려놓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 전쟁을 바알브라심 승리했어요. 그러나 또 쳐들어와요. 자, 13절 가봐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또 뭐예요? 침범합니다. 그러면 14절 또 뭐예요? 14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뭐하라? 치리라 하신지라. 또 어려움에 닥치니까 또 뭐예요? 또 물어보죠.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거니리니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살아가면서 늘 행복하지 않죠? 어려움이 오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뭐 하자? 물어보자. 별들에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물어봐요? 하나님께 물어봐요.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모든 건 하나님의 해답이에요. 자, 12년 동안 혈루증 앓은 여인도 보세요. 돈이 많아, 이 여인이. 왜 그러냐면 돈은 많은데 혈루증이에요. 그러니까 이 의원 저 의원을 찾아다니잖아요. 그리고 돈은 다 써가는데 병원도 중요해요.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죠. 아프면 의원 찾아가잖아요. 의사. 최고의 과학.
최고의 기술, 최고의 엘리트. 그러나 다 찾아다녀도 병원도 중하고 있던 건 다 뭐했어요? 허비하였어요. 이제는 예수님만이 해답이다. 예수님만이 나를 고칠 수 있다. 그리고 가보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도 비집고 비집고 들어가 예수님 옷자락을 만져요. 예수님, 누가 나를 만졌느냐? 이 여인이 주여 죄인이로소이다. 딸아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자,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해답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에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번다고요? 아무리 하나님 잃어버린다고요? 안 돼요. 안 되는 일이 많아요. 그러나 다윗은 명장이에요. 전쟁의 왕이잖아요. 여러분 노래도 있잖아요. 다윗은 만만이고 사울은 천천이다. 다윗이 나가봐야 1000명밖에 못 이기지만 다윗은 나가면 몇 명을 이겨? 만만 명을 이겨. 그런데도 블레셋이 오니까 1차도 물어봐. 2차도 물어봐. 그런데 방법은 그때그때 달라요. 1차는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2차는 아니, 올라가지 말고 뽕나무 숲에 서 있다가 뽕나무 끝에서 사람 소리가 나거든 그때 나가라. 자, 1차와 2차 방법이 그때그때 뭐예요? 달라요. 나의 등 뒤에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여러분 가정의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럼 베델은 하늘의 문이에요. 야곱이 분명히 이야기하기를 베델은 하늘의 문이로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림으로 하늘 문을 여는 비결은 예배, 분이에 하나님 얼굴을 만나면 해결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다윗이 첫째도 기도, 두 번째도 기도, 누구에게 물어봤어요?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물어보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페니라고 하는 백화점 창업자 페니는 결핵으로 인하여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점점 자기 몸이 망가져요. 죽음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어느 날 병원에서 찬송가 소리가 나요. 그 길을 향하여 자기도 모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갔는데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모여서 몇 명이 예배드리는 그 찬송가가 자기 마음을 감동을 주는 거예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이 찬송의 은혜를 받고 오 주여, 내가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백화점 1700개의 백화점을 세우는 왕이요. 그러나 그는 돈 벌어 10의 9주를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하나님을 만나면 이와 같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아침 기도가 살아나요. 기도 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그랬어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만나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갑니다. 기도했으면 자, 이제 16절 가도록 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의 들성에
자, 이에 다윗이 누구의? 하나님의 모대로요. 명령대로 행하여 그랬어요. 자, 누구의 명령대로? 신앙이란 사람의 뜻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하나님 명령대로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그래서 주경학자 베이컨은 말합니다. 순종이란 돌담을 뛰어넘어라. 그러면 뛰는 거래요. 근데 내가 어떻게 저 높은 담을 뛰어요? 그러나 뛰는 건 내가 하지만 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기도는 내가 하지만 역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내가 드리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잔뼈가 바다에서 고기잡이로 컸어요. 그런데 밤이 맞도록 그물질했지만 고기 한 마리 못 잡잖아. 예수님이 새벽에 오셨어요. 잡았냐? 아니요. 예수님은 아무 뭘 보지도 아니하고 그냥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는 뭐라고 그래요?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가오리다. 말씀 하나 잡고 가서 그물을 내렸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물을 내렸지만 성령님은 바닷속에 들어가 고기를 몰아 베드로 그물 속에 집어넣어주니 베드로가 그물을 끌어올리니 그물이 뭐예요? 찢어지도록 잡혀 올라오잖아.
이게 모델의 때이죠. 말씀대로. 신앙이 뭐예요? 말씀대로. 그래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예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예요. 아무리 뭐라고 해도 안 돼요. 아무리 주일날 성수하라고 돈을 번다고 해도 돈이 모아지지 않아요. 이것을 예레미야는 터진 웅덩이잖아요. 물을 가두려고 우물을 팠지만 터진 웅덩이. 여호와를 버린 자는 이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자, 나무뿌리가 강변에 뻗쳐서 아무리 가뭄이 와도 걱정이 없고 입이 청청하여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진짜 신앙은 뭐예요? 말씀대로 행하여. 오늘 이 아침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왔나? 교회 생활한다고요? 교회 다녔다고요? 그러나 내 멋대로요? 아니요. 말씀대로. 그게 복의 근원이 누구냐? 창세기 12장에 복의 근원 아브라함을 통하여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리라. 그러면 12장 4절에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뭘 쫓아가요? 말씀. 말씀 따라갔어요. 말씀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단들이 뭐라 해도 자, 말씀 가지고 아닌 것은 아니에요. 사람 말 듣지 마세요. 언제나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고, 두 번째, 복의 근원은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더라. 뭘 쌓아야 돼요? 제단, 예배. 이삭도 예배드리고 장막치고 우물 파잖아요. 그리고 우물이 터지잖아요. 우리는 시간 되면 예배드려야지. 아니에요. 단을 쌓는 게 복의 근원이에요. 여러분들이 형식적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예배를 원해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예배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원해요. 그래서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올라가라. 두 번째는 올라가지 말고 사람 소리가 나거든 기습하라. 그러나 문제는 누가 싸워주시느냐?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15절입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뭐하라? 싸우라. 그러나 중요한 건 그 밑입니다. 시작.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 군대를 뭐하라? 치리라 하시니라. 누가 싸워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나 안 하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 코로나로 인하여 가나안교인이 200만이라고 9시 뉴스에 나왔다고 그래요. 가나안 성지입니다. 근데 거꾸로 읽으면 가나안 뭐예요? 안 나가. 지금 얼마라고요? 안 나가는 교인이 200만. 한국교회 문 닫아야 돼요. 이게 유럽 장날까 걱정인 거예요. 교회는 큰데 안에 들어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은 대여섯 명. 이게 지금 남 얘기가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나라 얘기잖아요. 20%. 우리가 300석 좌석에 20%니까 60명 예배. 그래서 1부, 2부, 3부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나와야 예배를 드리죠. 말씀을 대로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만 누가복음 1장 1절 오늘도 코로나 무서워 집에서 쉰다. 나는 오늘도 직장 때문에 교회 못 간다. 이게 무슨 타당한 건 줄 알아요? 아니요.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게 아브라함이잖아. 아브라함 보세요. 100세에 낳은 아들이에요. 그러나 네 아들을 내게 모리아산에 올라가 번제로 드려라. 여러분 생각해봐요. 조금만 생각 좀 주세요. 아니, 아브라함 아침에 일찍이 나귀와 함께 아들을 데리고 올라가자. 3일 길을 걸어가자. 가서 장작을 포개놓고 칼을 뽑아요. 누구를 잡으려고? 아들 번제를 드리려고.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네 아들 손대지 마라. 네 아들, 네 독자도 내게 아끼지 아니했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리라. 그래서 둘은 예배를 통하여 뭘 받고 와요? 큰 복을 받아요. 예배는 복 받는 거예요. 이 아침 예배를 드림으로 여러분 가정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바알 브라심, 물을 흩음같이 다 산산조각 내버리는 거예요. 질병도 가난도 아픔도 여러 가지 심도 다 산산조각 내는 거예요. 그러나 뭐대로? 말씀대로. 그러면 복이 뭐냐? 세 번째 복을 보세요. 자, 이제 17절 가도록 합니다. 같이 한번 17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명성이 온 이스라엘에 퍼지고 그 영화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들을 두려워하게 하여
자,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뭐했어요?
퍼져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뭐하게 만들었어요?
두려워하게
두려워하게 만들었어요. 어려운 것이, 환란이 블레셋 1차, 블레셋 2차 전쟁을 일으켰지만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뭐했다고요?
퍼졌어.
퍼졌고, 그러면 이 아침 다윗 이름은 잠깐 빼놓고 여러분 이름을 거기다 집어넣고, 자, 다윗 대신 누구 이름을?
내 이름
내 이름을 집어넣고, 자, 누구의 명성이 온 세상에 뭐했다? 퍼졌고, 그럼 여러분 이름을 집어넣고 한번 거기까지만 시작.
김인자의 명성도 세상에 퍼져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뭐하게 했더라?
두려워하게 하여.
이방인들이 저분 예수 믿는 사람 하고 두려워 떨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럼 결국은 다윗은 그냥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는 신앙 때문에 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자, 어려우면 누구에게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정말 우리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이 어려운 중에 자동차 바꿨다고 저한테 뭐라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감사해요. 그렇게 하는 것도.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집사님, 그 자동차 2,500만 원 내가 현금 냈어요. 그것뿐이에요. 제가 타던 자가용 팔아서 집어넣었어요. 남은 건 1,400만 원 캐피탈 남은 거 있어요. 그거 내주실래요? 그랬더니 돈이 없어요. 그렇다니까. 내고도 요거도 먹고. 그래도 누가 아시겠지?
하나님,
하나님은 아시지. 아멘. 여러분, 어려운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 이 어려운 중에 교회차도 있고 자가용도 있고 내가 강의도 안 다니는데 그냥 다 매각해버리고 한 대 만들자, 경비를 줄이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그게 합당하겠죠. 그리고 경비를 줄이기 위해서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냥 생각 없이 말을 뱉어내.
아니요. 정말 모든 문제는 뭐하고 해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대답 없으면 기다렸다가 응답되면 움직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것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아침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보고 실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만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내가 드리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
기도는 내가 드리고 역사는 하나님 하시고.
그렇습니다. 기도는 내가 드려요. 우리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는 내가 드려요. 그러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말씀대로 행하세요.
아멘.
다른 거 따라가지 마세요. 말씀 쫓아가세요. 말씀 따라갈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법궤잖아요. 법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면 여리고성이 무너지잖아. 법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너가면 요단강이 갈라지잖아. 말씀이 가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 그래서 에스겔 골짜기에 해골뼈들이 잔뜩 한 것을 보여주고 이 뼈들이 살겠느냐? 말씀을 대언하라. 그래서 말씀을 대언했더니 이 뼈 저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들어맞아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잖아요. 왜? 말씀은 살아 역사하니까. 이 아침 말씀 붙들고 승리합시다.
아멘.
아멘. 말씀 붙들고 승리하면 명성이 어디에 퍼졌어요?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뭐하게 했더라?
돌아가고.
두려워하게 했더라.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북한도 이남을 두려워하고 미국이 또는 중국이 러시아가 우리나라를 두려워하는 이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